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
Kinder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월 이십오일 월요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예요. 자, 우리가 말씀 읽기 전에 기도하지요. 우리 친구들 기도 준비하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잘 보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팔 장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요. 야이로라는 사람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는 회당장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집으로 와 주실 것을 간청하였습니다. 야이로에게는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있었는데 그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회당장은 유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던 곳 회당을 돌보는 사람이에요. 간청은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하는 거예요. 외동딸은 자녀가 딸 하나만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요? 자, 이쪽에 보니까 어떻지요? 뭐가 오나요? 비가 와요. 그런데 우산이 있나요? 없지요. 이 친구는 지금 어디예요? 놀이터인데 배가 아픈 것 같지요? 어, 이분은 누구인가요? 할머니네요. 그런데 뭔가 눈물을 흘리고 계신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자, 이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까요? 여기는 울고 계신 할머니께 손수건을 드리는 것 같고 위로해드리고 있죠. 여기 이분은 비 오는데 우산이 없는 분에게 우산을 갖다 주고 있네요. 자, 여기는 아, 배가 아픈 게 아니라 고픈 거였구나. 여기 먹을 것을 나눠주는 친구가 있네요. 우리 친구들 여기 한번 어떻게 도와줘야 하는지 우리 친구들 잘 찾아볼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이, 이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손으로 한번 이어보고 맞춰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어떻게 도와줄지 잘 이어주었나요? 성경 이야기. 야이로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딸이 하나 있는데 그 딸이 죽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이로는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딸을 살려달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마음이 아파서 야이로와 함께 집으로 가셨어요. 그런데 집으로 가던 길에 야이로의 종이 달려와 말했어요. 따님이 죽었어요. 이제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없어요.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은 야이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야이로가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은 도움이 필요한 야이로에게 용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죠. 우리 친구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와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아직 어린 아이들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도움이 필요한 가족들, 친구들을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하고 함께 기도할까요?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항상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예수님 같은 마음을 가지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매일매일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요. 지혜가 쑥쑥 감사가 쑥쑥 큐티아이로 자라갈래요.